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잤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같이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아멘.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서로 봉사하라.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밤중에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할멈, 허리가 너무 아파. 파스 좀 붙여줘. 할머니는 귀찮지만 어두운 방안을 더듬거려 겨우 파스를 찾아 붙여줬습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붙여준 파스 덕분에 잠을 잘 잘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할아버지가 허리에 붙은 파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허리에 붙은 것에 이런 글이 쓰여 있었습니다. 중화요리는 칠성각에 주문해 주세요. 전 지역 오 분 내 배달해 드립니다. 파스가 아니라 중화요리집 광고 스티커였던 거예요. 때로는 스티커도 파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도 어떤 사람에게는 효력이 없고 풀뿌리를 달여 먹어도 산삼 같은 효력이 나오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지요. 어떻게 보면 경계라는 것이 깃털처럼 가볍게 사라져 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오늘은 신앙의 경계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디까지가 경계선일까? 그 경계선은 넘을 수 없는 것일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갈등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목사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잘못을 범하여 교인들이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또 성도들과 충분히 대화가 되지 않은 채 일들이 결정이 되는 바람에 교회 안에 분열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인애를 드러내야 할 교회당에 경찰이 들어와서 질서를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되는 불행한 일도 있습니다.
그럼 교회가 조용한 것이 반드시 건강한 것일까 하면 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교회 안에 갈등이 있다는 것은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니지요. 그러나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몸에 열이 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체온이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갈 때에 사람들은 건강에 이상이 있음을 알아채고 의사를 찾아가 치료를 받게 되죠. 그것처럼 갈등 현상은 목사에게 또 성도에게 그리스도의 몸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갈등이 생겼을 때는 성령과 말씀 안에서 진실과 겸손의 자세로 풀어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뭔가 갈등이 있어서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라는 곳이 이미 연령대도 다 다르고 지역색이 있을 수밖에 없고 지지하는 정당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언제고 갈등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러한 갈등이 있을 때 내가 말씀 앞에 물러서서 내 나이, 내 출신 지역, 내 지지 정당, 출신 학교 등등을 뒤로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갈등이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언제든지 한 발 물러설 자세가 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역시 참 갈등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불같은 임재로 대단한 일들을 또한 해냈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십이 장에 보니까요, 예수님의 제자 세베대의 아들 사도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로 사도 중에서는 첫 번째 순교이죠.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 같이 야고보 사도도 헤롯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유대인들 보기에는 참 눈에 가시였어요.
그때만 해도 기독교라는 게 없어서 유대교의 한 분파쯤으로 여겨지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구약으로부터 전해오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라는 둥, 당신들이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나 부활했다고 하는 둥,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을 돌아다니지를 않나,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으로 방언을 하고 믿는 자가 수천에 이르지를 않나, 유대교인들이 손을 쓸 수도 없이 걷잡을 수 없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헤롯이 나서서 예수 도당의 최고 지도자 중 하나인 야고보 사도를 죽였으니 유대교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걸 보고 헤롯이 이번에는 사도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뒀거든요. 헤롯은 유월절이 끝나면 베드로도 처형하려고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베드로를 몰래 빼내가면 안 되니까 군인 넷씩 네 조를 만들어서 지키게 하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모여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도 베드로는 두 군인들 틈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베드를, 베드로를 지키고 있고 감옥 밖에서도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더니 감옥 안에 큰 광채가 빛납니다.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툭툭 치면서 깨워요. 일어나라고요. 그랬더니 두 손에 있던 쇠사슬이 풀려납니다. 천사가 이번에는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해서 그대로 하고 겉옷을 입으라 해서 그대로 합니다. 그렇게 천사를 따라가는데 첫 번째 파수꾼을 지나고 두 번째 파수꾼을 지나고 시내로 통하는 문에 이르렀더니 이번에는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니 천사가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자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로 갔습니다. 대문을 두드렸더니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베드로의 목소리를 딱 알아들었어요. 기뻐서 사람들에게 가서 베드로가 왔다 할 적에 사람들은 얼른 믿지를 못합니다. 베드로가 계속해서 대문을 두드리니 나가보니 정말로 그 앞에 베드로가 서 있는 거지요.
보고도 믿지 못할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일이지요. 예루살렘 교회는 참 많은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사도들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지요. 일곱 집사가 세워졌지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가 있지요. 빌립의 놀라운 전도가 있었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성도들이 서로 자기 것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 놓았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본받아야 할 교회가 있다면 바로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가 늘 능력의 역사만 있고 은혜롭게만 했던 건 아닙니다. 정말 풀기 어려운 숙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 간의 갈등이 계속되는 겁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환상 중에 하늘에서 내려온 보자기를 본 일이 있었지요. 하나님이 깨끗하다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는 음성을 듣고 이방인 고넬료에게 찾아갔잖아요. 그곳에서 기도했더니 고넬료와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있다가 성령 충만해지고 방언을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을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 힘든 일이었어요. 그 경계선이라는 것이 굉장히 높은 담이었습니다. 절대 넘을 수 없고 절대 넘어서도 안 되는 그런 담이었어요. 그걸 베드로가 넘어선 거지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일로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사도 베드로라 할지라도 용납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럴 때에 베드로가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일이 있었고, 그래서 고넬료를 찾아갔고 이방인도 성령을 받았고 그들이 믿고 세례를 받았다 하고 차근차근 설명해 갑니다. 다행히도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의 설명을 듣고 하나님이 하신 일 앞에서 뒤로 물러섰습니다. 바로 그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깨달았을 때 뒤로 물러서는 겁니다. 이방인과 유대교인 사이에 경계선이 있고 경계선을 넘는 것이 위법이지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면 내 생각과 그동안의 전통과 내 관습을 뒤로 물릴 줄 아는 겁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장면입니다. 다윗 왕조가 왜 그렇게 찬란했던가 보면 다름이 아니라 다윗과 온 나라, 온 백성들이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다는 거예요. 다윗의 영광은 하나님을 찾는 경건한 열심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랑, 상징하는 이스라엘 최고의 성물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도 소중히 여겼던 법궤 안에는 언약의 돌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스라엘 광야 사십 년 동안 먹었던 만나가 들어있었습니다. 법궤에 담겨져 있는 건 하나님의 언약과 능력, 이스라엘의 신앙에 대한 상징인 만큼 그것을 옮길 때에는 굉장히 주의가 필요했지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법대로 따라야 했습니다. 광야에서 장막을 옮길 때마다 했던 방식대로 법궤를 채 꿰어 제사장의 어깨에 메고 조심스레 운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인간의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리석게도 소가 끄는 수레의 법궤를 싣고 옮긴 것입니다. 그러자 뜻하지 않은 사고가 일어났지요. 소들이 뛰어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을 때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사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게 된 것입니다. 국가의 보물 법궤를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역사적인 날, 무려 삼만 명이 동원된 대단한 행사였습니다. 멋진 새 수레, 수레를 끌 황소까지 준비하였으니 준비는 완벽해 보였습니다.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노래하며 춤추며 행진하는 최선을 다한 행사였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인간의 생각에 좋은 인간의 방식이었지 하나님의 방식은 아니었습니다. 웃사가 급사한 사건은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중요한 일을 다윗이 혼자 결정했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방백들, 즉 대표들을 모아놓고 법궤를 찾아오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죠. 모두들 그것을 좋게 여겨 흔쾌히 그 일에 함께 했습니다. 삼만 명이나 동원되었으니 얼마나 크고 대단한 행사였겠어요. 백성들은 그 계획이 옳다고 여겨 다윗 왕과 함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준비하고 동의를 구하여 이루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규례를 어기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그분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해서 그분을 섬기는 우리의 태도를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되 엄숙하고 경건할 뿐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겨야 합니다. 다윗은 법궤를 옮길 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을 사용했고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이 일로 다윗은 하나님이 두려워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 자기에게로 옮겨오지 않고 오벳에돔의 집으로 보내지요. 오벳에돔이 그 법궤를 갖고 있는 석 달 동안 오벳에돔의 집은 큰 복을 받았습니다. 웃사와 오벳에돔의 신앙에는 어떤 차이가 있었던 걸까요? 웃사의 방법은 인간이 보기에 좋은 방법이었고 오벳에돔의 방법은 비록 힘이 들지라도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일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행위에 대해 철저하게 반성을 했고 하나님이 얼마나 두렵고 존엄한 분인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분명 경계선이 있는 거죠. 결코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코 그 경계선 넘는 것을 못 본 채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 시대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여인이었고 이방 사람이었고 귀신 들려 아픈 딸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는 여인이라는 것만으로도 경계의 대상이 되었고 이방인이라는 것만으로도 경계의 대상이 되었고 자식이 아프다는 이유만으로도 경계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넘어설 수 없는 조건을 세 가지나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 사람이 예수님에게 서슴없이 다가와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이 여인에게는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경계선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아픈 내 딸이 병에서 고침받는 것.
간절한 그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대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이 그어놓은 선을 넘어 나온 이 여인에게 그 경계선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줄 수 없다. 아주 냉정하고 매몰차죠. 왜 그러셨던 걸까요? 예수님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고 이미 이 여인은 경계를 넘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알고 시험하셨던 거죠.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여인을 도끼 눈으로 쳐다보고 있을 유대인들을 시험하기 위해 이 여인에게 질문하셨던 겁니다. 냉정하고 쌀쌀맞아 보이는 예수님의 질문에 지혜 있게 대답하는 이 여인의 대답을 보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분명 예수님의 지혜로운 물음과 여인의 지혜로운 대답에 감탄하면서 경계를 넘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 깨달았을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넘지 말아야 할 경계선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넘어서야 할 경계선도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가 문제이지요. 생명을 위한 길인가? 정의를 위한 길인가? 평화를 위한 길인가? 사랑을 위한 길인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그 경계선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그 경계선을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많은 갈등이 생기겠지요. 우리 안에서 많은 불협 화음들이 생기겠지요. 하지만 차근차근 우리의 다름을 통해 성령께서 더 큰 일을 해내실 걸 믿는다면 결국 우리는 더욱 큰 하나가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어깨와 어깨 사이를 연결해 주실 겁니다. 서로 다른 것을 통해 성령께서는 우리를 더 큰 사랑의 공동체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우리 열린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아름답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부르실 때에 응답하게 하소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마음의 경계를 넘어서게 하소서. 주님이 쓰시겠다 하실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 새로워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